자, 오늘은 백구십일 번부터 할 차례죠. 어, <clears throat> 자, 백구십일 번 문제. 원소 X를 원자번호 Z와 질량수 A로 표시한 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X라는 게 있고 원자번호는 Z, 그 다음에 위에 질량수. 자, 이 질량수라는 것은 얘는 양성자수 플러스 중성자수. 자, 아무튼 자, 이와 같이 원, 원자 표기법에 관련된 거네요. 그러면서 일 번부터 어, X 원자에 있는 중성자수는 A와 Z 차와 같다. 어, 그럼 양성자수가 바로 Z니까 중성자는 A Z 맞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주기율표에서 원소 X의 위치는 Z값에서 결정된다. 맞죠? Z 이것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예요. Z가 클수록 원자번호 쭉 증가, 원자번호, 원자번호 순으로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모즐리, 어, 모즐리의, 모즈, 모즐리의 어, 주기율표에 의하면, 그러면 모즐리 주기율표에 의하면 원자 번호, 즉 양성자 수에 맞춰, 어, 주기율표를 만들어 놨죠. 그 전 단계 멘델레프 주기율표는, 어, 질량수, 그때는 원자량, 원자량으로 원자량으로 원, 어, 주기율표를 만들었었어요. 음, 참고라도 좀 좋, 좋겠죠. 근데 이거는 사실, 어, 고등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공통과학에서 배우는 내용이라 우리 시험에선 낼 일은 없겠죠. 어, 자, 아무튼 자, 이 번 맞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Z는 중성 상태에 있는 X 원자의 정, 전자수와 같다. 맞죠? Z는 중성 상태라면 전자수랑 또 같다. 맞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 네 번째, 같은 Z를 가지지만 A가 다른 거를 우리 뭐라 부른다? 동위원소. 어, 역시 맞았네요. 동소체랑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 음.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X 원자 하나의 실제 질량은 A 값과 같다. 하나, 자, 하나의 질량이 A랑 같다. 원자 질량 단위가 A랑 같다. 이건 아니죠. 어. 예, 현재 우리가, 어, 실제 질량 에이엠유, 이걸 우리가 원자 질량 단위, Atomic Mass Unit 해서 에이엠유라 부르는 건데, 이 에이엠유는 A와 같은 것이 아니라, 어, 다 고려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것도 여러 가지 고려해야 돼요. 그래서 해설 보시면서 봐도 되는데, 뭐 핵 결합 에너지, 뭐 핵자 에너지, 뭐 등등등등 이런 걸 다, 이런 걸 다 고려해야 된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아니에요. 그렇죠. A랑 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틀린 거는 오 번. 자, 그다음 백구십이 번 문제. 자, 분광학에 관련된 분자 분광학, 분석기, 어, 소위 분석과학 이런 게 관련된 내용으로 여기는 암기가 필수적으로 필요하죠. 자, 제가 설명한 내용들은 다 암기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볼까요? 분광학은 전자기 복사 에너지와 물질과의 상호작용 연구하는 분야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유, 특히 이 분자 분광학으로 우리는 유기화합물 또는 뭐 여러 가지 화합물의 구조 등을 예, 예측하는데 많이 써먹죠. 어, 그래서 핵자기 공명법 하면 만약에 수소 엔엠알 하면 수소의 화학적 환경을 알아냄으로써 유기분자 수소가 어떻게 어떻게 배열되어 있다. 그러므로 분자 구조는 얘는 뭐다. 이런 거 알아내는 거고, 그 다음에 적외선 분광법 아이알은, 아이알은 작용기, 작용기를 알아내는데 써먹죠. 그 다음에 원자 흡수 흡광법, 자, 에이에이에스 하면서 얘는 원자, 구성 원자들이 누군지, 우리 소위 불꽃 반응 생각하시면 돼요. 소듐 같은 경우는 노란색, 포타슘 같은 경우는 빨간색, 이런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바로 기본 원리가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 원자 어떤 애들이 존재한다. 그 다음에 또 뭐까지 알아낼 수 있냐면 존재비. 우리 편입에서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거 그거 있죠? 질량 퍼센트, 질량 백분율이 탄소는 얼마, 수소는 얼마, 산소는 얼마. 이걸로부터 실험실 구하자 하는 거. 그게 바로 에이에이, 에이에이, 에이에이 absorption 가지고 우리가 어, atomic absorption 가지고 찾아낸 결과물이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외선, 가시광선 분광법. 얘는 분자 구조라기보다는 뭐 분자 구조 안 하는데도 써먹기도 하죠. 어, 소위 어, 관능기 해가지고 이중결합, 뭐 탄소, 탄소 이중결합, 탄소, 산소 이중결합, 또는 뭐 삼중결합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 이런 거 판단하기도 한다. 하지만 보통 많이 쓰는 게 실험실에서 많이 쓰는 게 바로 농도 측정 이런 데 많이 써먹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X선 결정학은, X선 결정학은 핵의 위치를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준 거죠. 고체 결정에서 핵의 위치. 그래서 뭘 구할 수 있게 된다? 결정 구조. 가장 많이 흔히 쓰는 데가, 흔히 쓰는 데가 고체 결정 구조 이런 데 많이 쓰죠. 또는 뭐 생물 쪽으로 한다면 우리 그 단백질, 단백질 고체화 시킨 다음에 단백질 구조 예측한 데 써먹기도 했죠. 자, 아무튼 자, 구조 예측한 데 쓰는데 이들 중 가장 낮은 에너지를 갖는 것은 누구냐 하고 있는데, 자, 핵자기 공명 엔엠알은 얘는 라디오파를 이용하는 거죠. 라디오파. 그 다음에 적외선 분광법은 말 그대로 아이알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에 원자흡수 분광법은 얘는 유브이엔 visible, 유브이엔 visible 위에 아래 거랑 어, 둘이 비슷하네요. 둘이 비슷한 거네요. 보니까 visible을 주로 많이 쓰고 얘는 유브이엔 visible이고, 그 다음에 N 순서대로 이렇게 되는 거네요. 바로 어, 아래로 갈수록 커지는, 에너지 커지는 거네요. 마지막으로 X선은 말 그대로 X선. X선이 유브이보다 더 짧은 파장이죠. 음, 수 나노미터, 수십, 대략 한 수십 나노미터부터 사백 나노미터 정도까지가 유브이, 십 나노미터부터 어, 사백 나노미터까지가 유브이, 사백에서 팔백까지가 visible, 팔백에서 삼천 정도까지가 아이알, 삼천에서, 어, 삼천, 삼천 나노미터, 어, 삼천, 삼천 나노미터를 말하는 거예요. 어, 삼천 나노미터, 아, 일 미터까지인가? 삼 미터까지인가? 어, 사백 나노미터에서부터 일 미터까지인가? 거기까지 아이알, 그 다음에 일 미터 근처가, 어, 원적외선 마이크로파, 그 다음에 라디오파는 뭐 삼 미터 이상 뭐 이렇게 쭉 되는 거죠. 음. 자, 그러면 에너지 가장 작은 거 누구다? 바로 일 번이다. 이렇게. 그 다음에 각각이 뭐에 써먹는 건지 달달달달 외워주셔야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백구십삼 번 문제는 뭐 원자의 주기적 성질로 간단한 놈이죠. 음, 사이즈. 음, 누가 제일 크냐면 산소 마이너스 이가가 일 등이고 F 마이너스 이 등, 그 다음에 소듐 플러스 일가가 삼 등, 마그네슘이 제일 작다. 이렇게. 음, 그러면 답은 몇 번? 사 번. 뭐 설명할 필요도 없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백구십사 번 문제. 자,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건가요? 핵반응. 라돈 팔십팔에 이백이십육이래요. 근데 얘가 반응했더니 어떤 입자를 내놓는데, 어떤 입자 내놓는데, 그때 알파 입자도 같이. 자, 알파 입자. 알파 입자가 뭔가요? 알파 입자는 바로 헬륨 핵을 말하는 거죠. 이에 사짜리, 이에 사짜리 헬륨을 내놓는다. 그런 다음에 여기 입자가 얘가 누구냐 물으면 어떻게 찾으면 되는 거예요? X 더하기 이는 팔십과 팔십팔과 똑같아야 된다. 그럼 X는 얼마? 팔십육짜리인 거죠. 그 다음에 또 Y 더하기 사는 누구랑 똑같아야 된다? 이백이십사랑 똑같아야 된다. 그러면 Y는 얼마? 이백이십이인 놈이에요. 그러면서 팔십육에 원자번호는 팔십육, 질량수는 팔, 질량수는 이백이십이짜리를 보기에서 찾으면 돼요. 찾으면 누구? 바로 이 번 라돈이네요. 라돈. 라돈 기체. 음. 자, 이렇게 해서 답은 이 번 됐죠? 어렵지 않죠? 어, 별표 하나 할게요. 그래도. 왜냐면 알파 입자, 그 다음에 베타 입자, 이런 걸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 베타 입자는 뭐예요? 베타 입자는 전자로서 마이너스 일의 제로, 그 다음에 양전자도 있죠? 그래서 위에 걸 베타 마이너스로 표기하기도 하는데, 양전자는 이의 일의 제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중성자, 양성자, 중성자는 영의 일, 양성자는 일의 일 이렇게. 기호는 각각 N과 P죠. 자, 이거를 여섯, 이렇게, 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로 왜 반드시 요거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 음. 핵반응. MD나 이런 데선 거의 출제 안, 안 하는데, 이제까지 딱 두 번 나왔던 거, 옛날 옛적에 딱 두 번 나오고 말았는데, 어, 편입은 여러분 시험 보러 다니면 반드시 한 번 이상 만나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구십오 번 문제. 자, 백구십오 번 문제는 아인슈타인의 광전자 효과 해가지고 이건 무슨 내용인가요? 바로 이렇게, 어, 금속 표면에다 금속이 있으면 이 금속 표면에다가 빛을 쏘이면, 빛을 쏘이면, 빛을 이렇게 쏘이면, 쏘이면 전자가 뭐 한다? 전자가 튕겨 나간다. 전자가 튕겨 나간다. 아이고, 빨간색 하고 싶은데, 그냥 파, 파란색 하죠. 전자가 튕겨 나간다. 그때 운동에너지 얼마를 갖고 튕겨 나간다. 하는데, 하는데 이때 이 운동에너지는, 이때 이 운동에너지는 바로 입사에너지, 하뉴, 하뉴 이거에 관련되는데, 이 그, 이것 값 그대로 운동에너지 갖는 게 아니라 이거 빼기 최대 일함수. 최대 일함수에서 요 최대 일함수가 또 뭐랑 관련이 있다? 바로 이온에너지랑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온에너지가 작은 놈일수록 최대 일함수도 작다. 즉 작은 파자, 어, 작은 에너지 갖는 빛에, 빛에서도 전자가 튕겨나오, 빠져나온다. 이와 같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진동수, 이 진동수에 비례하는 관계랬죠. 음. 자, 이런 게 바로 광전자 효과고, 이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 하면서 일 번 방출되는 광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는 입사시킨 빛의 세기와 세기와 무관하다. 자, 맞죠? 세기와 무관한 거 맞죠? 세기라는 것은, 어, 자, 여기서 입사하는 빛의 세기가, 어? 뭐, 음, 뭐 굉장히 뭐 밝게 찍, 그러니까 파장은 동일한 상태에서, 파장은, 자, 여기서 파장은 또 진동수는 동일한 조건에서 동일한 조건에서 빛의 세기가 바-, 굉장히 밝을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이냐 이런 얘기예요. 따라서, 따라서 운동에너지랑은 관계없어요. 즉, 어, 방출돼서 나오는 전자수가 많다 적다를 결정할 뿐이지 운동에너지는 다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 번 바로 맞았고요. 그 다음 이 번 최, 입사시킨 빛의 일함수보다 큰 에너지를 가져야만 전자 튀어나온다. 바로 이 식에 의해서, 이 식에 의해서 최대 일함수를 넘는 파, 빛을 쏘여줘야 어떤 운동에너지 갖고 전자 튀어나온다 하면서 맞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빛의 세기가 충분히 높으면 어떠한 진동수 빛을 입사시켜도 전자 튀어나온다. 이건 절대 아니죠. 이게 시험에 진짜 잘 나오죠. 이거 속으면 안 돼요. 입, 빛의 세기가 아무리 세도 요 진동수, 필요한 진동수를 넘지 못하면 그러면 전자는 튀어나오지 않아요. 그렇죠? 음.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입사시킨 빛의 세기가 약하더라도 진동수가 문턱 진동수, 바로 여기 최대 일함수를 또 우리는 간혹 H 뉴 제로라 표기하면서 이 H 뉴 제로, 뉴 제로, 이것을 우리는 문턱 진동수라 불러요. 문턱 진동수. 이것을 넘으면 전자가 방출된다. 맞았죠? 이걸 넘어야만 방출된다. 빛의 세기랑 관계없다라는 게 광전자 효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금속 표면에 빛을 쏘였을 때 전자가 발준된 형상이다. 맞죠? 이게 바로 광전자 효과 됐네요. 음. 자, 이렇게 해서 답은, 답은 틀린 거는 삼 번 됐죠? 음. 자, 그 다음에 백구십육 번 문제. 백구십육 번 문제는, 백구십육 번 문제는 보어 이론에 관련된 거죠. 수소 원자가 N은 이인 상태에서 방출되는 빛의 파장. 이게 람다 원이래요. 그 다음에 N은 이에서 흡수하는 빛 중 파장이 가장 긴 빛의 파장. B는 어떻게 되니? 묻고 있어요. 자, 이런 걸 물으면 보어 이론에 의한 에너지 준위. 이 그림을 그려놓고 시작을 하세요. N은 일, N은 이, 그 다음에 N은 삼, N은 사, 이런 식으로 좁아지는 거. 일, 이, 삼, 사. 에너지는 마이너스 K. 자, 에너지식 반드시 여러분 외우고 있어야 되죠. 각 준위 에너지는 수소에는 마이너스 K 곱하기 N의 제곱분의 일이라는 거 반드시 이거 외우고 있어야 돼요. 문제에서 아, 원칙적으로 알려줘야 되는데 간혹 알려주지 않을 때가 있으니까 반드시 외우고 있죠. 그러면서 맨 밑에가 마이너스 K, 그 다음 마이너스 사분의 일 K, 그 다음은 에너지가 마이너스 구분의 일 K, 그 다음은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 K 이와 같이 되죠. 자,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인 상태에서 여기 있는 거죠. 여기에서 방출이래요. 방출. 그러면 뭐 한다는 얘기예요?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에너지 방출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에너지, 그때 방출된 에너지, 그때 방출된 에너지 델타, 델타 이 원이라 해보죠. 이것은 얼마인 거예요? 사분의 삼 케이. 그러면서 또 하나 여러분 명심해야 될 거. 문제에서 파장을 비교했다 하더라도 먼저 델타 E를 먼저 구한 뒤 그 다음에 서로 무슨 관계? 역수 관계다. 에너지와 에너지는 하뉴, 또 이것은 람다분의 하씨. 자, 이 식에 의해서 파장과 에너지는 반비례 관계다 하면서 파장을 직접적으로 구하는 거 아니에요? 에너지 차를 먼저 구한 다음에 파장을 바꿔줘야 돼요. 그래야지 헷갈리지 않아요. 그랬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파장 람다 A라는 것은, 람다 A라는 것은 바로 요 에너지에 관련된 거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흡수래. 흡수. 흡수면 N은 이에서 흡수를 하면 위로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갈 때가 흡수죠. 근데 그중 파장이 가장 긴 거래요.
그러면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뭐다? 에너지 가장 작은 거. 그럼 가장 작은 게 누구겠어요? 바로 이에서 삼으로 올라가는 거. 이게 가장 작죠. 그러면서 이때의 델타 E 값은 얼마겠어요? 사분의 일과 구분의 일 케이. 사분의 일과 구분의 일 케이 차, 차로서 삼십육분의 사와 삼십육분의 구 하면 얘는 얼마? 삼십육분의 오 케이. 그러면 이게 바로 두 번째. 그러면 그럼 이렇게 되면 첫 번째, 첫, 자, 델타 이 원과 델타 이 투, 이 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양변에 똑같이 삼십육을 곱하면 약분되고 삼십육 곱하면 약분해서 삼, 구, 이십칠, 이십칠 대 오가 되네요. 그러면 파장은 첫 번째 파장과 두 번째 파장의 비는 서로 역수관계니까 오 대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 답은 이 번. 됐죠? 음. 자, 별표 안 치려는데 별표 하나 쳐야겠다. 어, 요거 순서, 푸는 순서, 에너지를 먼저 구한 다음에 파장을 바꿔야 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이 공식 외우고 다녀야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어, 백팔십구, 백구십육 번의 답은 이 번 됐어요. 이번에는 백구십칠 번 문제. 자, 그러면 산소 분자 맥스웰 볼츠만 분포, 속, 속력 분포 함수를 나타낸 거래요. 똑같은 산소에서 <clears throat> 또 동일한 산소에서 A와 B 둘로 나눠졌으니까 이거는 온도가 다른 거죠. 온도 어떻게 다른 건가요? 앞에 거를 티에이 잡고 뒤에 걸 티비로 잡으면 티비가 더 높은 온도가 되는 거죠. 어, B는 A보다 더 높은 온도에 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뭐 설명할 필요 없는 문제죠. 자, 그 다음에 백구십팔 번 문제. 자, 이 문제는 별표했는데 사실 이 문제는 여기 전체 이 말이 좀 빠진 것 같아요. 어, 이 말이 없으면, 어, 이 말이 없으면 좀 답을 찾기가 좀 약간 좀 애매할 수 있죠. 아무튼 가역 사이클이 있대요. 어, 가역 사이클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피브이, 피브이 곡선상이라 한다면 X축은 부피, Y축은 압력 해놓고, 그 다음에 뭐 가장 유명한, 어, 번호, 가장 유명한, 어, 어, 아, 이게 무슨 사이클이지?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 어, 가장 유명한 수, 순환, 순환, 가역과정, 어, 두 개의 등온 가역 팽창과 그 다음에 두 개의 단열 가역 팽창 해가지고 요 점에서 출발해가지고 출발해서 처음엔 등온 가역 팽창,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단열 가역 팽창, 그 다음에 등온 비, 등온 가역 압축, 마지막은, 어, 단열 가역 압축. 이렇게 해서 원래 자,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한 바퀴 삥 돌 때, 이렇게 삥 돌 때 그때, 그때 엔트로피 변화, 어, 델타 S, 어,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죠. 바로 이런 식으로 T분의 디큐 이와 같이 되면서 이, 이 경우 엔트로피는 상태함수이기 때문에 이 변화 얼마? one cycle 돌 때 엔트로피 변화는 영이다. 이런 식으로 전체란 말 없어도 뭐 상관없긴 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자, 바로 이와 같은 거예요. 얘는 상태함수이기 때문에 원래 자리로 되돌아오면 그때 변화량은 어떻게 된다? 영, 없다. 그래서 항상 영이다 하는 답은 오 번. 자, 이 문제 답, 저, 어, 별표 좀 해놔 주시고, 해주시고, 이와 같이 상태함수, 엔트로피는 상태함수이기 때문에, 상태함수이기 때문에 사이클 돌면 영이다라는 거. 음.
자, 백구십구 번 문제. 자, 이 문제는 별표 좀 해주시면서 이온세기, 이온세기에 관련된 거죠. 그래서 이온세기 관련된 식은 얘는 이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어, 전하의, 전하의 절대, 전하의 절대값이 제곱, 뭐, 제곱하면 절대값 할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곱하기 농도, 이들의 합, 음, 이온들, 이온들의 전하, 각 전하, 각 이온의 전하의, 전하의 제곱 곱하기 농도들의 합에 나누기 한 거. 이게 바로 이온세기죠. 자, 이온세기 하면서 이온세기 얼마냐? 어, 편입은 이 이온세기 약대 때문에 그런 건지 이온세기를 진짜 많이 묻죠. 어, 그러면서 위에 같은 경우 엔에이 투 에스오포 수용액 하면 얘는 두 개의 Na 플러스와 에스오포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해리되는 애로 처음 농도가 영 점 일 몰 농도였어요. 그러면 완전히 해리되면 Na 플러스 얼마? 영 점 이 몰 농도. 그 다음에 에스오포 마이너스 이가 영 점 일 몰 농도. 이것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온세기 뮤라는 것은 이분의 일 가로 열고 Na 플러스 플러스 일가니까 일의 제곱, 그 다음 곱하기 영 점 이 몰 농도 플러스 전하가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 곱하기 영 점 일 몰 농도 해주면 이 안의 값이 얼마? 이 안의 값이 영 점 육 나누기 하니까 최종 얼마? 영 점 삼 몰 농도다. 이런 식으로 이온세기. 자, 이온세기 구하는 공식. 자, 이 공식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서 편입 준비하신 분은 이온세기식 꼭 외워주셔야 돼요. 그렇죠? 뭐 서울 쪽에서 어, 경희대, 경희대라든가 단국대는 출제를 안 할 거야 아마. 거기는 일반화 벗어난 거 나오지 않으니까. 하지만 그 외 학교는 다들 출제하니까 꼭 알아두자. 어. 자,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이백 번 문제. 자, 이거 역시 별표 좀 해주시면서 산염기에서의 르샤트 원리를 활용한 해리도에 관련된 건데, 자, 보도록 할까요? 초산 용액의 농도가 진해질수록 수용액 pH 값은 어떻게 되느냐? 초산 수용액이래요. 초산, 약, 아세트산, 약산, 약산 수용액. 그때 pH는 얘는 어떻게 결정되죠? 이분의 일 가로 열고 피케이 마이너스 로그의 이 약산을 그냥 에이치에이라 표현한다면 에이치에이 농도. 자, 그러면서 이것의 농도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빼주는 값이 커지는 거니까 pH는 뭐한다? 낮아진다. pH 값은 작아진다. 가번 맞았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초, 초산 농도가 진해질수록 초산의 산해리 상수 케이에이는 얘는 오직 평형상수니까 얘는 오직 온도에만 의존하는 거죠. 따라서 농도와는 무관하다. 틀렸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산해리 상수, 산해리도, 해리도와 산해리 상수, 해리도는 알파로서 얘는 농도, 케이에이 이런 거에도 의존하죠. 하지만 케이에이는 오직 뭐에만? 온도에만 의존한다. 음. 자, 그 다음에 다번 초산의 농도가 묽어질수록 해리 백분율. 자, 해리도 알파라는 것은 초산만 했을 때 해리도 알파라는 것은 얘는 루트에, 루트에 에이치에이의 초기 농도분의 케이에이. 따라서, 따라서 희석할수록 A 농도가 낮아질수록 해리도 알파는 뭐한다? 증가한다. 증가한다. 해리도, 해리 백분율은 증가한다. 맞았죠? 자, 그 다음에 라번 농도가 묽어질수록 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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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전도도라는 것은, 어, 저 전기전도도로 말하는 거예요. 전기전도도 하면서 얘는 첫 번째 이온수, 이온수, 동일, 동일 단위 부피당.
단위 부피당 뭐 일 리터당 이온수가 증가할수록 전도도 증가해요. 그 다음에 이온수가 만약 동일하다면, 동일하다면 사이즈가 작고 전하가 큰, 클수록 전도도가 커요. 예외적으로 동일하면 전하는 크고 플러스 마이너스 전하는 크고 전하, 음, 전하로 쓰는 게 낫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표기하는 것보다 전하의 절대값, 이게 더 낫겠네요. 전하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 다음에 크기는 작을수록, 크기는 작을수록 전도도 증가한다. 이것이 되죠. 하지만 예외적으로 H 플러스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매우 큼, 예외적으로 매우 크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전기전도도는 우선은 동일 부피당 이온수가 클수록 전도도가 커요. 그 다음에 사이즈가 작고 전하는 클수록, 그 다음에 또는 자, H 플러스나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매우 크다. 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도도 알아두시고, 그런 상태에서 봤더니 농도를 묽게 했대요. 뭐 예를 들어서 열 배 묽혔다. 그러면 어, 이온수 뭐 하는 거예요? 이온수 감소하겠죠. 근데 이때 여러분 이런 실수 많이 하더라고요. 바로 위에 있는 문제. 이게 이제 어, 헷갈리게 하는 놈이죠. 해리도 증가하지 않나요? 해리도 증가하니까 어, 그러면 이온수 증가하지 않을까요? 자, 이걸 조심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 루트, 루트 농도의 역수 이렇게 돼요. 따라서 농도가, 농도가, 어, 열 배, 열 배 묽히면, 열 배 묽혔다. 묽힘. 그러면 해리도 알파는 루트 십 배, 약 한 삼 점 삼 배 이 정도밖에 증가하지 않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일 리터당, 일 리터당 이온수는 뭐 하겠어요? 자, 이온수는 열 배 묽혀서 처음에 이온이 처음에, 어, 숫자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처음에 백 개 있었다 해보자고요. 백 개. 여기서 일 리터당 백 개 있었어요. 이거를 열 배 희석하면, 열 배 희석하면 십 리터에 백 개. 따라서 일 리터당 열 개, 어, 백 개라서, 백 배라 써놨어. 처음에 백 개 있다가 그 다음에 해리도 변하지 않았다면 일 리터당 열 개로 줄어들 거예요. 하지만 해리도 증가가 있기 때문에 해리도 몇 배? 약 세 배 정도. 그러면 이온수 몇 개예요? 약 삼십삼 개 정도. 이 정도 되는 거라 처음과 비교하면 동일 부피당 이온수는 분명히 작아진 거죠. 그러니 전도도 뭐 한다? 전도도 줄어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도도는 커진다라 작아진다. 틀렸어요. 그랬죠? 자, 어, 해리도 증가할 건 전도도 증가하겠지 하고 속으면 안 돼요. 농도 희석 효과가 더 큰 거예요. 지금 희석 효과가 더 커서 동일 부피당 이온수는 작아진 거였어요. 알았죠? 자, 이렇게 해서 답은 가와 다까지만. 답은 이 번. 자, 라 조심하자 하면서 자, 오늘 이백 번까지 듣네요.